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유.
아유, 오늘 저 취임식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축하해. 아유, 고생 많았어. 농업인을 위해서 많이 고생해줘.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어휴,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오랜만에 뵙겠네. 예? 코로나만 아니면 아주 이게 뭐 성대하게.
예, 고맙습니다. 예, 잘 지내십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강원도 농업인단체 총연합회 수석부회장 김영숙입니다. 축하를 위하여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과 소속 단체장님, 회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회장 박달규 총연합회 단체 회원의 뜻을 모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21년 4월 22일 사단법인 강원도 농업인 단체 총연합회장 김창천. 강원도지사 최문순. 강원도의회 의장 박도혁. 귀하는 부회장직을 역임하면서 농업에 대한 남다른 애정으로 강원농업 발전에 기여하였으며 농정시책 추진과 농식품 산업 발전을 위하여 보내주신 성원에 보답 노고에 감사하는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강원도 농업기술원장 최종태.
제가 큰 절을 한번 먼저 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두 가지 마음을 담아서 인사를 올렸습니다. 하나는 우선 먼저 제가 부족하지만 이 자리에 있게 해주신 우리 농업 관련 단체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인사를 드렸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우리 도농정국 이어인 국장님을 비롯한 농정 업무에 우리 농업인을 위해서 애써주시는 직원 모든 분과 우리 기술원 최종태 원장님과 직원 모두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담고 인사를 드렸습니다. 모든 공직자 여러분에게도 변함없는 사랑과 애정을 부탁을 드립니다.
김창천 총연합회장이십니다.
고맙습니다.
전흥준 정책부회장이십니다. 허준영 사업부회장이십니다. 이재석 대외협력부회장이십니다. 박상훈 감사이십니다.
우리 일대장님이 큰 절을 올려서 저도 큰 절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원도 농업인단체 총연합회 제2대 김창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강원도 농업인단체 총연합회 회원 동지 여러분, 많은 관심을 갖고 참석해 주신 내귀인 여러분, 코로나로 인하여 온 세계가 불편하고 힘겨운 생활로 많은 어려운 시기에 새로운 집행부의 출범을 격려와 축하를 위하여 강원도 농업 발전에 특별한 관심과 애정을 갖고 적극 지원하시는 참석은 못했지만 최문순 지사님, 김성호 행정부지사님, 곽호영 강원도 의회 의장님, 박해동 의원님, 김정진 의원님, 신명순 의원님, 할 수 있는 기틀을 다질 수 있도록 저희 집행부와 함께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겠습니다. 그리고 총연합회가 추진하는 모든 문제를 가감없이 의견 개진을 부탁드리고 회원들의 많은 의견에 제안될 때 총연합회는 발전될 수 있습니다. 저 회장 김창천은 긍정적인 도전을 하고자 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강원도 농업총연합회를 위해 온 정열을 바칠 것을 다짐합니다. 꿈은 이루어진다는 말보다 꿈은 만들어진다는 말을 저는 드리고 싶습니다. 이 말처럼 아무리 어려운 일도 될 수 있다는 신념을 가지고 노력한다면 무엇이든 이루어낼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하는 과정에서 그 비밀을 밝히기 위한 현재 도전에 많은 격려와 힘을 합쳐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늘 회원 단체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하며 이 자리를 빛내주시며 참석하여 주신 모든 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희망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행정부지사 김성호입니다. 먼저 그동안 강원도 농업인단체 총연합회 일대 임원으로 지난 3년간 강원 농업 농촌 발전을 위해 많은 헌신을 해오신 곽달규 전 회장님과 임원진 여러분께 수고하셨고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새롭게 취임하시는 김창천 신임 회장님과 임원진 여러분께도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큰 역할과 성과를 기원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강원도 의장 박도영입니다. 정말 이 아름다운 계절에 여러분들 이렇게 뵙게 돼서 매우 반갑습니다. 특별히 정말 그동안 열정적으로 우리 강원농업 총연합회를 열정적으로 이끌으신 곽달규 회장님과 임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리고, 또 2대 취임하시는 우리 김창천 회장님 앞으로의 또 열정적인 활동을 기대합니다.
하나, 둘, 셋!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큰 박수로 강원도 농어민단체 총연합회 임원 이취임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주신 내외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선물 하나씩 주는 거나요? 아, 이거 하나 가져가야지.
저도
내 사심 보일까봐. 어느 분이 그러더라고요. 이제 그 총연합 회장은 도의회 농수위원 비례대표 한 점은 줘야 된다. 정당에서 누군가 스카우트해서 그 자리를 계속 끼게 된다. 그 맞는 얘기예요. 이게 언젠가 이루어지면 큰 의미 있는 거죠.
고생했어. 고생해야 되고.
네. 저 단체 남편을 내놓겠습니다. <laughs>